예, 오늘은 서울에서 평생을 서예만 하시다가 귀농하신 신원의 김진삼 선생님 댁에 한옥 갤러리가 아주 멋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옥 갤러리를 구경하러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한옥 갤러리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이 추운데 오시느라고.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그래, 선생님, 그, 어떻게 그, 귀농하신 지는 몇 년 되셨어요?
귀농을 내가 60살에 귀농을 했으니까 14년이 됐네요.
14년째 되시고, 여기 고향이시고, 그죠?
예, 예. 예, 고향입니다.
예, 서울에 계시다가 그러면은,
예, 서울에 이제 그 한옥마을에서 보문동에 한옥이 흘러나가는 고재를 이제 서울에서도 짓고, 그 계속 많이 나와서 이제 백지에다가 나무를 이제 뜯어다가 야적을 해놨다가 이제 고향으로 이제 싣고 와가지고 목수하고 설계 같은 거는 전부 내가 하고 같이 내가 거들어가면서 이제 그 일을 이제 했습니다.
네. 아, 예. 근데 이제 한옥을 이제 짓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우리 귀농하신 분들도요.
예, 예.
근데 이제 한옥 집을 지으면은 엄청나게 그 비용이 많이 든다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비용은 그 한옥을 이렇게 벽집으로 질라고 그러면은 지금 양옥집 짓는 데서 한 2배 정도는 더 들어갑니다.
그렇죠. 한 2배 정도 들지요.
예, 예, 예. 서울에서 그 고재를 내려온 거는 이게 수백 년이 지나도 뒤틀림이 없습니다. 이거는
네.
그 보문동 그 옛날에 한옥 그 지은 거는 전부가 다 그 6.25 이전에 그 진 집이라서 전부 그 당시에 그 뗏목으로 그 백두산에서 주로 내려왔던 나무입니다. 나이테가 보면 아주 촘촘히 그냥 추운데 자라가지고.
이렇게, 예, 저, 다 나무 큰 이런 것은 다 기둥이나, 이런 건 다 원목은, 그 서울에서 가져오신 그 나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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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바퀴 이래 둘러보겠습니다. 소원 서실 오셔서, 서실에 대한 찬양에 이제 한시를 이렇게 적어서 주신 것을 글로 이렇게 쓰셨군요.
예, 예, 예. 운이 천자, 변자, 연자, 연자, 연자 다 똑같잖아요. 자, 전부가 다.
야, 옛날에 조선시대 때 완전히 학자들, 그분들이
학자죠. 이게 말하자면은 이게 내용이 가만히 보면은 이게 이제 한시라는 것은 그 노래의 곡조와 같듯이 평척이라는 것은 그 말하자면 음에 길고 짧고 그 강하고 약하고 그것을 갖다가 조화롭게 그 음악의 리듬처럼 맞춰서 이게 하는 것이 운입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여기 집은 그 전시장으로 짓습니다. 이게. 작품 전시장으로 짓습니다.
작품 전시장 형식으로 이제 지어서, 전시를 해 놓으셨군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한옥을 이제 서울에서 이제 뜯어온 한옥은 이 대들보가 11자 반백이 아무리 길어도 안 돼가지고 그거는 이제 그냥 쓰지를 못해가지고 이 대들보가 지금 현재 이게 갤러리를 짓기 위해서는 이 홀이 커야 되기 때문에 요게 16자 반으로 이제 이게 대들보를, 쌍대들보를 만들었는데, 이 대들보는 고향에서 현지에서 이걸 어떻게 참 어렵게 이걸 구입을 했습니다.
아, 예. 음, 아,
서울에서 원래 평생을 그 서예에 이제 작품 활동을 하다가 그 서울에 이제 한옥마을에 거기서 이제 한옥을 이제 지금 현재 여기서 지금 건축한 그 한옥처럼 기역자 형태로 사랑채까지 잘 지어가지고 거기서 갤러리를 했습니다.
네. 예, 예. 네네. 네. 아, 그러시군요.
그러다가 여기 이제 고향이라서 여기 이제 고향을 이제 내려와서 이제 후학들도 이제 기르고 고향에 와서 이제 작품을 하려고 여기 이제 내려와.
네. 네.
구경은 뭐 그냥 여기 이제 조금 예지다 보니까 뭐 띄엄띄엄 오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 이제 지금 현재는 그래도 여기 이제 골프장이 생겨가지고 민박 손님도 오고 뭐 지금은 이제 좀 심심찮게 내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도시에 계시는 분들이 아이들 데리고 오면은 이런 이제 글도 같이 배우고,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그게, <laughs> 예, 예.
그죠? 우리 애들한테 참 교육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그런 걸 하면은.
그래, 이제 여기 이제 앞으로 이제 그 애들이 이제 오게 되면은 여기 자그마한 텃밭도 이제 가꾸면서 예절을 가리키는 그런 교육장도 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예.
<laughs> 이제 민박을 건설하려고 그러면 여기 이제 주방은 여기 있다는 것도 이제,
이제, 이 한옥 속에 이제 주방을, 민박 오시면은, 여기서 이제 숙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주방까지 해 놓으셨네요.
예.
중앙에는 이렇게 넓은 홀이 있어서 우리 민박 오신 분들이 얼마든지 활동하고 애들 어린이들이 와서도 얼마든지 놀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는
단체로 와도 이 세미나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세미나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고, 여기는 또 이제 숙박할 때 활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이제 그 서예를 원래 전문으로 했는데 그 서예와 이게 문인화는 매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 서예에 속합니다.
네.
그 매화나 이런 거는 지금 묵화 같은 거 이런 거는 주로 서예에 속합니다.
아, 예, 예.
요 작품은 뭐 한 25년 정도 됐는데 소나무 이제 그대로 예, 그 채색화로 이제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그린 거고요.
아, 이게 대작입니다. 예. 예, 설죽, 눈온 대나무.
예, 예, 눈 맞은 대나무고,
예. 서예도 하시고, 이렇게 이제 문인화도 하시고.
예, 예, 예. 그 서예 하나만 해도 이게 상당히 어려운데, 문인화까지 이제 같이 이렇게 겸해서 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예, 예.
예, 그러니까 워낙 나는 어려서부터 계속 이쪽으로 그냥 평생을 해왔기 때문에 양쪽으로 다 이제.
그렇겠습니다. 그죠? 네네. 아, 예. 어린이들 이렇게 민박을 오게 되면 여름에 색다른 그런 문화체험도 할 수 있는 이런 민박 그런 시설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이 작품은 그렇게 지금으로부터 한 25년 전에
예.
그 묵화로만 이제 소나무를 그렸는데 연결 병풍 하나로
아, 예, 예.
그 지가 병풍까지도 제가 직접 제작을 했습니다. 유일하게 이제 병풍 제작을 이게 해놓은 게 하나밖에 없는데, 서울의 그 경복궁 안에서 6개월간 이게 전시가 됐던 겁니다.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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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시됐던 경복궁에서 전시됐던 작품이네요. 귀한 작품을 지금 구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경복궁에 6개월 동안 전시하였던 작품입니다.
내가 젊은 시절에
아, 예. 네.
저런
예.
이런 걸 이제 주로 이제 계속 찍어. 그 추정 나간이라고 화제를 써서 서재의 책거리.
예, 민화로 이제 이렇게 그리신 거고, 금으로 이렇게 그림을, 대나무를 이렇게 죽을 이렇게 그리셨군요.
숭덕강업이라고 업을 숭성하면은 그 자기 업을 크게 번성한다는 그런 글귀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예. 예.